욤 키푸르와 아사셀. 성경에 단 네 번 등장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레위기 십육 장 한 곳에만 소개되어 있는 아사셀이라는 단어입니다. 두 염소를 위하여 제비 뽑되 한 제비는 여호와를 위하고 한 제비는 아사셀을 위하여 할지며, 아론은 여호와를 위하여 제비 뽑은 염소를 속죄제로 드리고 아사셀을 위하여 제비 뽑은 염소는 산대로 여호와 앞에 두었다가 그것으로 속죄하고 아사셀을 위하여 광야로 보낼지니라. 이 의미 모를 단어 아사셀이란 무엇입니까? 속죄를 위해 염소 두 마리를 준비해서 제비를 뽑습니다. 하나의 제비는 여호와를 위한 것이고 다른 하나는 이 뜻 모를 아사셀을 위한 것입니다. 여호와를 위해 제비 뽑힌 염소는 처음 정한 대로 속죄의 제물로 바쳐져 피를 뿌리게 되고, 아사셀을 위해 제비 뽑힌 염소는 산채로 이스라엘 백성의 죄를 짊어지게 됩니다. 여호와를 위해 속죄 제물로 드려진 염소는 이스라엘 자손의 부정과 그 범한 모든 죄를 인하여 지성소와 회막과 단을 속죄하는 데에 쓰여지고, 그 후에야 비로소 아사셀 염소의 역할이 시작됩니다. 그 지성소와 회막과 단을 위하여 속죄하기를 마친 후에 산 염소를 드리되, 아론은 두 손으로 산 염소의 머리에 안수하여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불의와 그 범한 모든 죄를 고하고 그 죄를 염소의 머리에 두어 미리 정한 사람에게 맡겨 광야로 보낼지니, 염소가 그들의 모든 불의를 지고 무인지경에 이르거든 그는 그 염소를 광야에 놓을지니라. 즉 이 아사셀 염소는 회막 안에서 제물로 죽임 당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불의와 그 범한 모든 죄를 그 머리 위에 짊어지고 회막 밖으로, 성문 밖으로, 영문 밖으로 내쳐지게 되고 광야로 내몰려서 사람이 전혀 보이지 않는 곳에 이르면 놓아 보내게 됩니다. 왜 염소 한 마리를 광야로 내보내고 왜 사람이 아무도 없는 무인지경에 이르면 놓아 보내는 것일까요? 왜 이 염소의 이름은 아사셀 염소가 되었을까요? 여호와 앞에서 속죄하였으면 되었지. 또 다른 염소 한 마리는 왜 필요했던 것일까요? 얼핏 보면 여호와를 위한 속죄의 염소 한 마리와 아사셀이라고 하는 다른 한 존재를 위한 속죄의 염소 한 마리를 대조하는 듯 보입니다. 어쩌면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아사셀을 광야의 귀신을 뜻한다고 주장하게 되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홀로 죄를 사하시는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의 죄를 사하기 위해 다른 누군가의 도움을 받으셔야 한다는 생각은 옳아 보이지 않습니다. 또는 무슨 샤머니즘처럼 이스라엘 자손의 불의와 죄를 없애기 위해 광야 귀신을 달래야 한다고 생각할 수는 더더욱 없는 노릇입니다. 즉 아사셀이라는 이 말이 여호와의 이름과 대조 내지는 대꾸를 이룬다고 볼 여지는 없다는 뜻입니다. 우리말 표현이 그러한 오해를 불러일으키게 한다 할지라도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 아사셀은 무엇일까요? 히브리 원음 표기로 한다면 이는 아자젤로 읽게 됩니다. 그러나 첫 부분에서 밝혔듯이 이 단어는 성경에 단 네 번 등장하고 그것도 레위기 십육 장 단 한 장에서 모두 등장하고 있어서 그 용례를 다른 곳에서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비디비를 보면 이 단어에 관한 몇 가지 견해를 살펴볼 수 있지만 원래의 철자를 변형시키거나 혹은 비슷한 단어를 셈어 계열에서 찾아 그 의미를 유추해 보려는 시도들임을 알 수 있습니다. 다른 용례를 찾을 수 없는 제한된 환경이다 보니 불가피한 시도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시도들의 하나를 더해 본다면 철자의 순서를 바꾸거나 다른 언어에서 유사 단어를 끌어오지 않더라도 쉽게 시도할 수 있는 것이 이 단어를 둘로 나누어 보는 것입니다. 두 단어를 합성하여 한 단어를 이루는 것은 히브리어에서도 흔한 경우에 속합니다. 아인, 자인, 알레프, 자인, 라메드로 이루어진 아자젤이라는 단어를 살펴보면 첫 두 글자는 암염소 혹은 더 구체적인 용례로 희생 제물로 쓰이는 염소를 뜻하는 아인, 자인이고 다음 세 글자는 떠나가다, 사라져가다라는 뜻을 지니고 있는 알레프, 자인, 라메드로서 이 둘을 합치면 떠나가는, 사라져가는 희생제물 염소가 됩니다. 살펴볼 것은 속죄를 위해 준비된 염소는 숫염소를 뜻하는 단어인데 암염소가 갑자기 끼어들어도 되는가 인데 속죄의 희생제물로 염소가 등장하는 성경 구절들을 살펴보면 둘이 나란히 등장하는 구절들도 있고 암염소만 등장하는 구절들도 있는 것으로 보아 이러한 시도에 큰 걸림돌이 되지는 않아 보입니다.
대부분의 영문 번역은 아사셀이라는 이 단어를 scapegoat로 번역하였는 바, 우리에게 친숙한 희생양이라는 단어는 원래대로 하면 희생염소라고 해야 하나, 여하튼 scapegoat라는 단어의 유래 자체가 레위기 십육 장에 등장하는 광야로 보내지는 속죄의 희생염소에서 온 것임은 분명해 보이고 본래 의미를 잘 담아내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비디비에서도 아사셀이라는 단어가 의미하는 바는 완전하고도 전적인 용서의 상징이며, 염소 위에 죄짐을 지워 광야로 보냄을 통해 죄를 완전히 제거한다는 뜻이라 밝히고 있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그렇다면 여호와 앞에 속죄의 제물로 드린 염소 외에 왜 이처럼 광야로 내보내는 염소를 따로 준비하라고 명하셨던 것일까요? 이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성경 본문 속으로 걸어 들어가 보겠습니다. 레위기 십육 장은 특별한 장입니다. 대제사장의 속죄와 이스라엘 온 백성의 죄를 속하는 장면을 다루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욤 키푸르, 곧 일 년 일 차 대제사장이 홀로 지성소에 들어가 자기와 온 이스라엘 자손의 죄를 속하는 일곱 번째 달 십 일, 즉 대속죄일을 하나님께서 세우고 계시는 장면입니다. 이스라엘 온 자손의 부정과 불의와 죄를 하나님께서 온전히 용서하시고 정결케 하시겠다는 불변의 약속을 이스라엘과 맺으시는 언약의 현장에 우리는 서 있습니다. 벌써 염소 한 마리는 피를 뿌리고 적이 죽임 당해 있고, 대제사장이 그 피로 지성소와 회막과 단을 위하여 피를 뿌려 속죄하고 있습니다. 이윽고 다른 염소 한 마리를 끌고 와 그 머리 위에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불의와 죄를 옮겨 놓습니다. 구별된 한 사람이 그 염소를 끌고 회막 밖으로 나와 성문 밖으로 그리고 예루살렘을 벗어나 유대 광야로 접어들고 계속 걸어가 이제 저 멀리 아무도 볼 수 없는 곳에 이르러 그 염소를 광야에 내칩니다. 피를 뿌리고 죽임당한 염소의 기름은 단에서 불사르고 그 가죽과 고기와 똥은 성 밖에서 불살라 연기와 재를 남기고 사라집니다. 이제 이스라엘 자손은 깨닫게 됩니다.
우리의 부정함과 죄가 한 염소의 피 뿌림으로 속함 받았으며 불의와 죄를 짊어진 또 다른 한 염소가 우리 눈에서 사라져 아무도 볼 수 없게 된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정결케 되었구나. 우리 이스라엘 백성 어느 누구도 이제 죄인이 아니구나. 하나님께서 우리 온 이스라엘을 용서하셨구나. 우리가 의로워서가 아니라 저 속죄 염소의 피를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셨고 우리 죄를 짊어진 희생염소의 사라짐과 같이 우리 불의와 죄가 모두 사라졌구나. 아사셀 염소가 우리의 모든 불의와 죄를 지고 보이지 않는 곳으로 사라진 것처럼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더 이상 죄와 불의를 행치 않기를 원하시는구나. 위와 같은 장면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주신 욤 키푸르, 곧 대속죄일에 볼 수 있었을 장면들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두 마리 염소 각각의 역할을 통해 속죄와 정결의 언약을 확실하게 알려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더불어서 죄와 불의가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에게 합당치 않은 것을 가르치시고 지금은 일 년 일 차 이와 같은 속죄의 제사를 되풀이하지만 언젠가는 죄와 불의가 눈앞에서 사라지듯 사탄의 일이 멸해질 날을 기대하고 멀리서 바라보게 하셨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두 마리의 염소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장차 여호와께서 백성을 거룩하게 하시기 위해 행하실 새 일을 내다볼 수 있게 하셨습니다. 그 안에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선포가 들어 있습니다. 내 백성 온 이스라엘의 죄와 불의가 사함받고 온전히 사라질 날이 이를 것이다. 즉 예슈아를 통하여 믿는 자들과 이스라엘 온 민족을 위한 그와 같은 언약이 어떻게 성취되었고 또 될 것인지 그림을 보듯 생생히 전달되는 장면들이 레위기 십육 장의 두 염소의 모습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다음과 같이 이를 요약 정리합니다. 염소와 황소의 피와 및 암송아지의 재로 부정한 자에게 뿌려 그 육체를 정결케 하여 거룩케 하거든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으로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못하겠느뇨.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롭고 산 길이요 휘장은 곧 저의 육체니라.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시매 우리가 마음에 뿌림을 받아 양심의 악을 깨닫고 몸을 맑은 물로 씻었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이는 죄를 위한 짐승의 피는 대제사장이 가지고 성소에 들어가고 그 육체는 영문 밖에서 불사름이니라. 그러므로 예수도 자기 피로써 백성을 거룩케 하려고 성문 밖에서 고난을 받느니라. 그리하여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얻으리라 기록된 바 구원자가 시온에서 오사 야곱에게서 경건치 않은 것을 돌이키시겠고 내가 저희 죄를 없이 할 때에 저희에게 이루어질 내 언약이 이것이라 함과 같으니라. 욤 키푸르 대속죄일을 이스라엘에게 주신 하나님께서 두 마리의 염소를 통하여 이스라엘로 깨닫고 믿게 하신 것처럼 예슈아의 피 흘리심과 성 밖에서 지신 십자가를 통하여 온 백성의 부정과 불의 죄를 용서하시고 정결하게 하신 것을 오늘 하나님의 이스라엘 위에 온전히 비추시고 믿음 주시기를 바랍니다. 눈보라와 더불어 많은 눈으로 예루살렘을 덮으신 것처럼 예루살렘과 이스라엘이 눈처럼 희어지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 여호와여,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구원하소서. 이제 결론을 말씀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아사셀 염소는 단순히 광야로 보내는 염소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죄를 속하시고 그 죄를 완전히 제거하신다는 사실을 눈에 보이게 보여주신 대속죄일의 표징입니다. 한 염소는 죽임을 당해 피로 속죄를 이루고 다른 염소는 백성의 모든 불의와 죄를 짊어진 채 사람의 눈에서 사라집니다. 이를 통해 하나님은 내가 너희를 용서하고 깨끗하게 한다는 언약을 확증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그림은 결국 예슈아를 통해 성취될 더 크고 완전한 속죄를 바라보게 합니다. 예슈아의 피 흘리심으로 죄가 사함받고 성문 밖에서 지신 십자가의 고난을 통해 하나님의 백성이 거룩하게 됨을 선포합니다. 그러므로 대속죄일의 두 염소는 우리에게 분명히 말합니다. 죄는 피로 속함받고 죄책은 떠나가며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정결케 하시는 분이시다. 오늘도 그 은혜가 이스라엘과 믿는 자들 위에 온전히 비추어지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